먼저 호흡하기 연습을 합니다. 호흡을 하면서 코끝이나 가슴 또는 배에서 공기의 흐름을 느껴봅니다. 계속해서 호흡에 주의를 기울입니다. 한번 호흡을 하고 어떤 생각이나 감정이 떠오르는지 주의를 기울입니다. 어떤 생각이 떠오른다면 내가 이런 생각을 하고 있구나 알아차립니다. 생각에 몰두하지 말고 생각을 흘려보냅니다. 한번 호흡을 하고 어떤 생각이나 감정이 떠오르는지 주의를 기울입니다.
어떤 감정이 느껴진다면 내가 이런 감정을 느끼고 있구나 알아차립니다. 감정에 몰두하지 말고 감정을 흘려보냅니다. 한번 호흡을 하고 어떤 생각이나 감정이 떠오르는지 주의를 기울입니다. 생각이나 감정을 알아차렸다면 그것에 머무르거나 그것을 피하려고 하지 말고 흘려보냅니다. 한번 호흡을 하고 어떤 생각이나 감정이 떠오르는지 주의를 기울입니다. 연습 도중 특정 생각이나 감정에 몰두할 수도 있습니다. 이것을 알아차렸다면 한번 호흡을 하고 다시 어떤 생각이나 감정이 떠오르는지 주의를 기울입니다. 어쩌면 생각이나 감정과 연관된 신체 감각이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신체 감각을 알아차렸다면 한번 호흡을 하고 다시 어떤 생각이나 감정이 떠오르는지 주의를 기울입니다.
파도가 밀려왔다가 나가듯이 생각이나 감정, 신체 감각도 맴돌다가 사라질 겁니다. 다시 한번 호흡을 하고 마음에 주의를 기울입니다.